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파니입니다. 자, 오늘의 먹방은 비비큐 황금 올리브 치킨과 그리고 콜라입니다. 음, 그 오늘의 요 치킨은 어, 구독자 신기님께서 또 후원을 해주셨네요. 잘 먹겠습니다. 자, 콜라를 따라 보도록 하겠어요. 콜라 먹던 거, 아니, 나 콜라 펩시를 맨날 따놓고 다 버려. 한 반도 안 먹고 다 버려야 돼. 자, 콜라 따라 볼게요. 자, 맛있게 먹도록 할게요. 배고파요? 어떡해. 자, 새로 오신 분들은 up 버튼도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. 오케이. 잘 먹겠습니다. 다리부터 딱딱. 다 못 먹기 때문에 맛있는 부위부터 빨리빨리 먹어야 돼. 음, 음. 바삭바삭. 안 찍어 먹는 게 괜찮은 것 같은데? 다운은요? 다운이 뭐야? 뜨끈뜨끈하고 바삭바삭하고 살짝 매콤하고요. 짭짤하고. 아, 우람이도 치킨 시켰는데 아직 배달 안 왔어요? 불금이라서. 맛있다.
파니는 유튜브에 먹방 쩝쩝소리 안 내고 먹던 거 있는데 쩝쩝소리 내면서 먹어주세요. 쩝쩝소리 안 들리니까 화딱지나요. 제 먹방 보시는 분들은 쩝쩝소리 안 들으라고 보시는 것 같은데 맞죠? 쩝쩝거릴까요? 쩝쩝거리는 거 잘 안 해버릇해가지고. 음, 오이시데스. 냉기를 십송빠 어서와라. 쩝쩝거리면 수저로 맞죠. 덩어리가 이렇게 커? 덩어리가 엄청 크죠? 치킨 한 마리를 한 여덟 조각으로 냈어. 한 마리를, 그죠? 엄청 크다. 쩝쩝 안 거리는 거는 예의 지키는 자리에서만 하세요. 어. 십종빨 혼날래? 그냥 먹는 대로 두라며. 우리 방 분들은 근데 쩝쩝거리는 거 원래 싫어하시긴 하는데 유튜브 분들도 그럴걸요? 파니야, 사랑으로서 받아들여. 사랑으로서 팬가입 좀 해, 제발. 음, 그러네. 닭 다리도 크네. 딴 데 비해. 음, 너무 큰데, 근데 이거? 한, 한 덩어리가? 여럿이 먹, 먹기는 좀 그렇다. 어, 뜨거워. 음, 감사합니다.
어, 더워. 음, 요게 아니야. 연계야. 쩝쩝거리니까 좋나요? 좋아? 좋아해줘? 행복하게. 아, 개웃겨. 가슴 한 조각이 파니 가슴만 하네. 아니지. 치킨 한 마리가 내 가슴만 하지, 솔직히. 이거는 뭐랄까. 내 얼굴만 하달까? 아우, 다 가려지네. 그건 괴물이야. <laughs> 음, 오이시. 마이크 좋은 거죠. 음. 음. 딜리셔스. 우리 엄마도 닭껍질 안 드셔. 음. 기수 안녕. 이거 비비큐. 나도 치킨 껍질 좋아하는데, 그쵸? 뭐 치킨이든 아니면 백숙이든 뭐 다 껍질이 맛있긴 한, 하죠. 이게 껍질에도 양념이 돼 있어서 맛있네. 매콤하니, 그쵸?
음, 껍질 약간 속 더부룩해요? 어, 우리 엄마도 그랬던 것 같아. 아니, 아빠가 드시는데. <laughs> 엄마가 골라놓으신 거 아빠가 드시지. 응, 응. 음, 목이. 아, 맞아. 양념치킨 소스 맞아. 음, 천 원. 머스타드는 양이 조그만데 오백 원? 얘는 큰데 천 원. 우리는, 저희 집은 그냥 있는 대로 먹어요. 음, 딱히 안 가리는 것 같은데. 그냥 주어진 대로, 남은 대로. 아빠님 안녕하세요. 아, 목 가지고 싸워요? 소스통 얼마나 하다고 해야 되지? 음, 일 점 오 리터 바닥보다, 바닥 크기 정도? 일 점 오 리터 페트병 그 동그라미만 해요. 음, 그 정도? 나는 스무 살 때까지 닭날개 뼈는 다 먹는 걸로 배웠음. 아, 맨 끝에 제일 얇은 거는 먹을 수도 있죠. 근데 중간 부분은 어떻게 먹어? 딱딱한데? 어, 히로뽕님 안녕하세요. 맨 끝에 그, 저, 딱 뾰족한 거기는 막 좀 바싹 튀긴 데는 먹을 수 있죠. 음.
닭 목도 껍, 뼈째 먹는다고? 닭 목을? 허, 치아가 엄청 튼튼한가 봐. 트젠분들 소통하는 모임은 글쎄요. 있긴 있는데, 음, 있긴 있더라고요. 뭐 인, 인권 쪽으로도 있고, 그렇지 않은 쪽도 있고, 뭐 불건, 불건전한 쪽도 있고, 여러 가지 있어요. 닭 목을? 치킨을? 아니면 백숙은? 백숙은 좀, 아, 백숙도 좀 걸그적거리죠, 뼈가. 어제 나, 음, 다섯 시? 다섯 시 반쯤 잔 것 같아. 응. 연골동. 나도 근데 어떤 치킨은 연골도 깔끔하게 먹히는 데가 있고, 어떤 데는 딱딱한 데가 있고, 그렇지 않나? 내가 기대하는 영화? 우주영화인가? <laughs> 아, 부산 해수욕장 때 처음 보셨구나. 반갑습니다. 원래 좀 차분해요. 부산에서 좀, 그쵸. 발레리안. 그러게, 나 한 덩어리 더 먹으면 못 먹을 것 같아. 왜 이 시간에 치킨 드시는데 살이 안 찌나요? 뱃살 쪄요. 아니, 그리고 이게 한 덩어리가 너무 커. 이거, 나- 이거 날개인가 보다. 한 덩어리가 너무 커서 부담스러워. 작게 여러 조각 먹는 게 많이 먹을 수 있지, 그쵸? 아, 제가 짜분하죠.
날개랑 이 살까지 같이 붙어있는 걸 잘라놨어요. 날개는 자체는 작은데 그 옆에 살까지 같이 이렇게 잘라놨어. 음. 날개, 날개 크기 자체는 비슷해요. 근데 그 옆에 살까, 살을 같이 한 덩어리로 묶어놔서 그래. 아, 모찌님 고맙습니다. 저 다 못 먹어요. 이게 지금 세 조각째인데 이것까지만 먹을 것 같아요. 미미랑 먹은 게 이거였나? 헉, 그때도 나 세 개인가? 네 개 먹었나? 모르겠어. 음, 이거였구나. 그때는 그리고 닭이 더 조그맸던 것 같은데? 이거는 엄청 커. 비비큐 황금 올리브요. 아, 비비큐. 두 조각 더 먹으라고요? 배 터져요. 느글느글해, 솔직히. 안 그래요? 느글느글해. 콜라 먹으면 또 배부를까봐. 세 조각 먹어도 먹고 있으면 먹방이야. 알겠니? 맞아. 나 피자 같은 경우도, 야, 두 조각만. 뭐, 치킨도. 카나베님 어서오세요. 일 인 세 조각 아니 맞죠? 토토토님 맞죠? 맞아, 세 조각이에요. 이거 지금 세 조각째야. 일 인 일 닭은 진짜 위가 남다른 위를 갖고 있어야 돼. 일 인 일 닭은 비비, 뭐야. 어디지? 굽네? 이렇게 조그마한 거나 일 인 일 닭이지. 이런 건 일 인 일 닭 하면 미련한 거예요. <laughs> 장난이고요. 악플 달리는 거 아니야? 사약진 내신님 안녕하세요. 네, 진짜 트젠. 일 인 일 닭도 닭 종류에 따라 다른 거예요. 이런 큰 닭은 일 인 일 닭은 미련한, 미련한 거야. 아!
어머, 반반 포장이 돼? 그런 게? 몰랐어. 아니, 얘는 닭이 진짜 커요. 아, 반반 되는구나, 포장이 따로. 몰랐지. 응? 아니, 내 치아 그 유지장치에 뼈가 걸려서 유지장치 망가진 줄 알았어. 저 치아 교정에서 안쪽에 유지장치 있거든요. 반반 포장하면 이렇게 포장되지. 음. 아, 반반 포장이 그냥 칸막이 있는 거야? 따로 이렇게 주는 게 아니고? 아, 유지, 그 유지장치는 아예 끼는 유지장치고, 아, 여기 치아 안쪽으로 고정된 장치가 따로 있어요. 음. 아, 이쪽 손 안 쓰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어. 그러니까 유- 유지장치가 삐딱삐딱하는 게 있고, 안쪽에 고정된 고정장치가 따로 있고, 그죠? 네, 고정장치 따로 있어요. 신민웅님 안녕하세요. 고정하는데요? 한 오백? 사, 오백? 히로뽕님 감사해요. 다음에 또 봐요. 오늘따라 안녕.
병원마다 달라요. 병원마다 뭐 교정비 사백에 한 달에 십만 원씩 내라는 데도 있고 병원마다 다른데 대충 전체 가격 오백 정도요. 병원마다 달라요. 비싼 치과는 천만 원씩 받아요. 음. 그러니까 한 번 돈 내고 땡인 데가 있고 돈 처음에 내고 매달 또 월 얼마씩 내야 되는 데가 있고 두 가지예요. 뭔 말인지 알죠? 음. 교정하면 인상 달라지죠. 음. 고급스러워진다 그래, 그래야 되나? 좀 그렇죠. 어머, 덜 익은 거 아니야? 아, 머리 색깔 좀 빨간 거 다 빠졌죠? 티엠님 안녕하세요. 음, 반가워요. 어, 진짜 배불러. 빨리 이거 먹고 그만. 아, 아, 그만 이제. 제발 그만. 안 돼. 유지장치요? 평생. 평생 아닌가? 치과를 원래 매년 가야 되는데 <laughs> 제가 작년인가 안 가가지고 모르겠어요. 원래 한 삼, 사 년인가 오 년인가 뭐 하라는 것 같은데 최근에 치과를 안 가가지고. 에, 어, 난 충분해. 난 충분히 만족했어.
자, 치킨 먹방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할게요. 한 여덟 조각 중에서 세 조각 먹었어요. 닭이 엄청 크고 그래가지고 어, 충분히 많이 먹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꾹.